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합정역 4번 출구 Undefined 프로젝트 발표자 김홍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팀의 프로젝트는 collaborative 소프트웨어라고 해서 이제 협업 도구를 만들었습니다. 협업 도구를 만들게 된 이유가 뭐냐면, 네, 이 사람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 반 선생님이세요. 이 선생님이 네, 좋은 사람이에요. 되게 좋은 사람이고 수업도 잘 가르치시는데 가끔씩 되게 너무 지나치게 열정적이셔가지고 처음 이제 한번 와서 이제 파이썬부터 수업을 시작을 해서 자바, 그리고 뭐 쭉 이렇게 수업을 나가는데 너무 열정적이시다 보니까 참 수업을 하는데 이게 혼자 공부하기 되게 빡세더라고요. 혼자 공부하기가 되게 힘들어서 결국에 이제 여러 이제 팀원이라든가 학원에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를 이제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같이 공부를 한다, 협업이라는 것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협업과 관련해서 어떤 이슈들이 있었냐면 먼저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수업을 받고 이제 숙제도 해야 하면서 이제 워낙 좀 빡셌기 때문에 또 방금 뭐라고 했는데 라든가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수업 간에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밖에 없고 역시 또 많은 숙제, 코드라든가 뭐 자바 파일, 자바 파일 그런 거 공유하게 되고 또 이제 코드를 서로 이제 뭐 너 어느 부분이 잘못됐니, 내 어느 부분이 잘못됐니 이렇게 리뷰를 할 경우가 있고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소스를 통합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편하게 해보자. 기존에 이제 협업 관련한 소프트웨어들을 좀 찾아봤는데 정말 되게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 저희가 이제 사용한 실제 몇 가지를 살펴보면 먼저 메신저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카톡을 안 쓰고 라인을 쓰는 이유는 저희 팀 같은 경우에 이제 절반이 맥을 쓰고 또 나머지 절반이 윈도우 PC를 사용하는데 저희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만 해도 카톡 앱이 없었기 때문에 라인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메신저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존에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쓰기가 쉽습니다. 이게 쉽고 채팅 프로그램이니까 커뮤니케이션에 최적화되어 있죠. 그리고 파일 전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우선 메신저를 쓰게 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
제가 만약에 어제 뭐 파일을 올렸다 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어떤 다른 팀원이 그 파일을 찾으려면 이미 채팅을 많이 해서 이제 흘러가 버리기 때문에 그 파일 찾으려면 되게 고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원하는 정보를 찾기 힘들고, 또 하나 문제가 이제 전송할 수 있는 파일 형식에 문제가 있습니다. 뭐 저희 주로 많이 보내게 되는 JS 파일이라든가 JAVA 파일, 이런 게 이제 파일이 전송이 잘 안 되는 문제가 있어서 이제 소스 코드 같은 거를 좀 쉽게 공부를 해보자 해서 Git이라는 서비스를 사용하게 되는데, Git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제 code management를 목표로 이제 나온 서비스고 이제 revision control도 가능하고, 그래서 이제 써보자 했는데 이제 보시면은 정말 사용하기 힘들었습니다. 지금 뭐 반나절 하루 동안 꼬박 공부를 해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쓰기가 힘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공부를 해서 썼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원에서 간단한 숙제 같은 경우에는 파일 단위로 이제 사람들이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파일 하나 가지고 여러 개 나눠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commit하면 이제 conflict 충돌이 일어나서 기존에 이제 저희가 작업을 했던 코드를 다 날리기가 있었습니다. 또한 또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제 누가 뭘 했고 뭐 작업 공개라든가 프로세스 관리를 하기 위해서 Trello라는 서비스를 찾아봤는데, Trello는 이제 웹 기반에서 그 프로젝트를 관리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UI가 되게 직관적이라서 사용하기 쉽겠다. 그래서 이제 Trello를 사용을 했고 파일 전송도 어느 정도 가능했기 때문에 약간 적당하다 싶었는데, 앞에 보시면 이게 좀 큰 규모의 프로젝트에서 이제 Trello에서 이제 이렇게 쓰면 된다라고 가이드를 제시를 해주는 건데, 이걸 쓰면 되게 프로젝트 관리가 쉬워지니까 누가 뭘 했는지 체크하기 쉽고, 근데 이거의 문제점이 뭐냐면 저희 같은 경우에 또 숙제라든가 미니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규모가 되게 작을 수밖에 없는데 별로 쓸 말이 없다는 거예요. 되게 좋은 서비스이긴 한데 작은 규모의 프로젝트에는 어울리지 않는다. 라고 해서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맞는 서비스를 우리가 직접 한번 만들어보자 라고 해서 일단 기존에 저희가 썼던 협업 프로그램들의 장점과 단점을 일단 분석을 좀 해봤고, 여기서 이제 장점들만 한번 모아보자 라고 했을 때 메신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쓰기가 쉽고 커뮤니케이션 하기가 쉽고, 또 Git 같은 경우에는 코드 공유가 쉽고, Trello 뭐 직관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협업 도구라는 게 결국에는 쉬워야 되고 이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어야 되며 어떤 정도든지 이제 공유가 가능해야 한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이지라는 게 뭐냐?
쓰기가, 그러니까 만들기 쉽고 쉽게 만들어서 쉽게 쓰는 게 이제 저희 서비스의 모토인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기가 쉬운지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브라우저는 이제 저희 서비스 같은 경우는 별도의 클라이언트를 이제 설치할 필요가 없이 브라우저가 있으면 접속을 해서 가입 필요 없이 이름, URL, 패스워드 굉장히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이렇게 저희가 이게 처음에 만들 때 화이트보드에서 영감을 따기 때문에 UI가 전체적으로 화이트보드 생긴 느낌이고요. 보드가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쉽게 만들어진 보드를 이제 어떻게 쉽게 사용하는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작업이 drag and drop으로 이루어집니다. 파일 업로드 같은 경우에도 탐색기에서 바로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끌고 들어오시면 다 업로드가 되고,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썸네일로 보게 되고, 이미지가 아닌 경우에는 확장자에 따라서 그에 맞는 아이콘이 붙게 됩니다. 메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 네, 이렇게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저희가 생각한 게 share가 뭐냐 했을 때, 텍스트라든지 어떠한 파일이라든지 스케줄 등등의 뭐 어떠한 정보라도 공유를 할 수가 있어야 되고, 얘는 찾기가 있어야 되고, 그 공유를 하는 대상은 사람, 어떤 유저든지 또 어떤 플랫폼이든지 얘네들 이제 가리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앞에 보시면은 세 가지 화면이 있습니다. 왼쪽 이제 크롬 유저가 있고, 또 사파리 유저가 있고, 또 제일 오른쪽은 이제 모바일 유저가 있습니다. 플랫폼을 가리지 않는다는 거고, 동시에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PC에서 뭔가 이렇게 작업을 하면 모바일 웹 브라우저에서 바로 그게 반영이 돼서 제 파일을 업로드를 하면, 이 부분은 이제 모바일 이제 그 와이파이 그래가지고 약간 시차가 있는데,